안녕하세요. 저에게는 미니라는 여자친구가 있었습니다. 미니는 저와 같이 부산에 있는 대학교에 다녔는데 같은 동아리에 가입한 것이 계기가 되어 점점 친해져서 사귀게 되었습니다. 저와 미니는 무사히 대학을 졸업하고 저는 서울에 있는 모 회사에 취직했습니다. 사실 미니와 함께 서울에 함께 취직하고 싶었는데 미니는 대학원에 진학해 좀 더 공부하고 싶은 것이 있어 필연적으로 장거리 연애가 됐습니다. 미니와는 정기적으로 만나긴 했습니다. 정기적으로라고 해도 역시 장거리니까 이 주 내지 일 개월 정도에 한 번씩 어떻게든 시간을 내는 게 한계였습니다. 일 시작한 지 얼마 안 돼 피로가 쌓였고 회사가 쉬는 날이나 저에게 여유가 있을 때에 저부터 미니를 만나러 가려고 했어요. 만나러 가서 학업에 열중인 미니에게 월급의 일부를 지원하고 있었습니다. 미니네 집은 자기 학비는 자기가 벌어야 한다 라는 방침이 있었습니다. 대학생 시절에는 미니는 공부와 아르바이트를 양립할 수 있었는데 대학원생이 되고 나서는 아르바이트 할 틈도 없을 정도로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금전적으로 지원을 해줬습니다. 그런 느낌으로 일 년 정도 장거리 연애를 했는데 어느 날 미니 아버지께서 갑자기 저에게 전화를 해왔습니다. 있잖아, 실은 미니가 교통사고를 당해서. 사고요? 미니는요? 미니는 무사한 거죠? 전화기 너머 코를 훌쩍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미니 아버지께서 엄청 우시는 느낌이었습니다. 저도 갑자기 전화가 와서 너무 당황스러웠었는데 곰곰이 생각해보니 미니 아버지께서는 장난도 많이 치시고 농담도 잘 하시는 분이셨는데 늘 하는 농담인가 싶었습니다. 에이, 오늘 사월 일일 만우절 장난이죠? 그랬더니 아버님께서 울먹이면서 나는 딸에 대해서는 농담 같은 거 안 해. 미니가 며칠 전에 사고로 죽었어. 네? 그리고 아버지께서 펑펑 우셨습니다.
엉엉 울면서 저한테 자세한 얘기를 해줬습니다. 미니가 횡단보도에서 신호대기를 하던 중에 신호 무시한 차가 들이닥쳤고, 그래서 미니는 지나가던 행인에게 구조를 받아 구급차에 실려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손을 쓸 새도 없이 숨을 거뒀다는 겁니다. 장례식은 조만간 가족끼리 치르기로 한다는데 미니가 죽었다는 충격으로 다른 말은 머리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딸을 많이 좋아해줘서 고마워. 자네 충격받았겠지만 이제 딸은 잊어버리고 살게. 이러면서 제 대답도 안 들으시고 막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솔직히 너무 비현실적인 느낌이 들어서 몇 번이나 다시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어봤습니다. 그런데 전혀 연결이 안 됐습니다. 저는 미니가 죽은 것이 전혀 믿어지지가 않아 미니가 살던 곳까지 갔다 왔습니다. 미니가 살던 집은 불이 다 꺼져 있었고 저는 미니야! 미니야! 이렇게 부르며 문을 두드렸습니다. 계속 시끄럽게 두드르니 옆집에서 아저씨가 나와서 거기 시끄럽게 왜 계속 두드려요? 그 집에 이제 아무도 없어요. 여기서 저는 의심이 사라지며 확신이 들었습니다. 아, 이제 진짜 미니가 죽었구나. 돌아올 때 저는 길에서 대성통곡하며 목 놓아 울었습니다. 한바탕 울고 나면 계속 멍해졌습니다. 넋이 나간다는 게 이런 느낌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후 저는 충격으로 밥이 목구멍을 통과하지 못하고 밤에는 잠을 전혀 못 자는 상태가 한 달 이상 됐습니다. 계속 이런 상태였지만 일을 쉴 수가 없었기에 어떻게든 회사에 가긴 했는데 갑자기 몸에 힘이 쫙 빠지면서 회사에서 쓰러졌습니다. 응급실로 이송되었는데 원인은 영양실조였습니다. 밥을 제대로 먹지 않았던 게 그게 원인이었습니다. 병원에서 몸무게를 쟀는데 마지막에 쟀을 때보다 십 킬로그램 넘게 빠졌더라고요. 원래도 말랐었는데 십 킬로그램이나 빠지니까 이미 해골 상태였습니다. 당연하지만 의사한테 엄청 혼났습니다.
사귀던 사람이 사고로 죽었습니다. 그 충격으로 이렇게 됐네요. 라고 전했더니 안타까운 일이지만 계속 식사를 거르면 환자분 목숨이 위태로워집니다. 환자분까지 목숨을 잃는다면 돌아가신 그녀가 화를 낼 거예요. 라는 말을 수없이 듣고 심리 상담도 계속 받았습니다. 상담도 계속 받으며 주변 사람들의 도움 덕분에 그 일이 있고 난 후 반년 정도 만에 그럭저럭 일상생활은 보낼 수 있을 정도로 회복을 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대학 후배한테서 연락이 왔습니다. 이번에 동아리 회식한다는데 같이 안 갈래요? 저는 미니가 죽은 충격에서 어느 정도 회복했었기에 후배랑 오랜만에 한잔하고자 참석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회식날 뭔지 모르겠지만 후배들이 아무도 저에게 말을 안 걸었습니다. 옛날 같으면 저를 보면 바로 말을 걸어온 후배들도 눈이 마주치면 시선을 회피하고 해서 이상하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저를 초대해준 후배가 저에게 말을 걸어왔습니다. 다른 애한테 방금 들었는데 미니 씨와 헤어졌다는 거 정말이에요? 헤어졌다고 그래? 어, 뭐라고 해야 되지? 저 얼마 전에 여자친구 생겼어요. 여자친구가 그러던데요? 그러고 보니 여자친구가 미니 씨한테 얘기를 들었다더라고요. 어? 잠깐만. 미니한테 들었다니? 그거 무슨 소리야? 미니는 교통사고로 죽었어. 사고? 무슨 소리예요? 제 여자친구랑 미니 씨가 얼마 전까지 같은 연구실에 있었는데 미니 씨한테 직접 헤어졌다는 얘기를 들었다던데요? 게다가 사귀면서 최악이었다고 말했대요. 어떤 얘기를 들었는지 후배에게 자세히 물어봤습니다. 장거리 연애가 되자마자 제가 바람을 피우고 데이트를 할 때면 욕을 하거나 위협적인 행동을 해서 정신적으로 힘들었다고. 그리고 돈을 달라고 하거나 일이 잘 안 된다고 물건을 집어던지고 회사도 가지 않고 빌붙어서 게임만 하면서 공부하는 걸 계속 방해했다는 말을 들었다는 겁니다. 후배들은 모두 이렇게 알고 있는가 보더라고요. 그래서 저를 피하고 말도 안 걸었던 겁니다. 견딜 수 없었던 미니는 저에게 헤어지자고 통보했는데 제가 돌변해서 스토커가 되었다고 합니다.
연구실에 같이 있던 한 남자가 스토킹하는 저를 설득하여 스토킹하지 않도록 도와주어 이를 계기로 미니와 그 남자가 연인으로 발전했다는 말을 들었다더라고요. 결론은 장거리 연애 시작한 지 두 달 정도 만에 저랑 헤어진 걸로 모두 알고 있는 겁니다. 후배의 말을 듣다가 술을 많이 마신 것도 아닌데 머리가 아파왔습니다. 바람? 빌붙어서 게임? 스토커? 회사 생활로 지쳐 평일엔 집에서 나갈 힘도 없었는데 너무 황당했습니다. 그래서 후배들에게 미니가 한 말은 전부 거짓말이라고 전했습니다. 처음에 후배들은 제 말을 전혀 믿지 않았어요. 하지만 미니가 사고로 죽었다는 연락이 오기 전까지 미니와 나눈 대화들, 같이 찍은 사진들, 돈을 이체해줬던 증거들, 그런 것들을 보여주며 납득을 시켰습니다. 그 후 저에게 소문들을 얘기해줬던 후배가 지인들에게 물어 미니에 대해 더 알아왔습니다. 미니는 연구실에서 만난 그 남자와 교제하자 말자 대학원은 그만두고 육 개월 전쯤 그놈과 결혼을 했다는 겁니다. 게다가 지금은 임신 중이라서 친정집에 가 있다더라고요. 저는 그것도 모르고 생활비 아껴가며 한 달에 오십만 원씩 십 개월 동안 주고 있었던 겁니다. 생활비 아낀다고 거지처럼 살았던 거 생각하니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제 상황을 알게 된 후배가 오백만 원을 되찾자며 도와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후배와 함께 미니가 있는 친정집으로 가서 돈을 받아내기로 했습니다. 후배를 데리고 몇 번 방문한 적이 있는 미니 집에 갔습니다. 인터폰을 울리자 미니 어머님께서 나왔습니다. 어머, 너무 오랜만이야. 미니와는 헤어졌다고 들었는데. 아, 혹시 미니 결혼 축하하려고 온 거야? 이 말을 들으니 미니 어머니께서는 저와 미니 사이에 있었던 일을 모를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해 솔직히 털어놓기로 했습니다. 저 사실은 미니에게 오백만 원 정도 돈을 줬습니다. 그걸 돌려줄 수 없을까 해서 왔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야? 올해 사월 이후에 갑자기 미니와 연락이 안 돼서요. 어떻게 오백만 원을 돌려받을 수 있을까 하고 후배와 상의한 결과 직접 찾아가 봐야겠다 싶어서 왔습니다. 이야기를 들으신 미니 어머니께서 저와 후배를 집 안으로 들여보내주셨습니다.
그런데 거실에 들어가니 미니가 있었습니다. 제가 온 걸 모르는지 티비를 보며 소파에 누워 있었습니다. 반년 만에 본 미니는 조금 통통해졌고 배도 커져 있었습니다. 정말 임신한 것 같았습니다. 저와 눈이 마주치자 미니는 리모컨을 손에서 떨어뜨리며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미니야, 오랜만이네? 건강해 보이니 다행이다. 미니는 동네방네 비명을 질러댔습니다. 비명 좀 지르지 마. 소리 지르고 싶은 거 그거 나거든? 교통사고로 죽었다고 전화 왔었는데 살아있었구나. 게다가 임신도 했네? 미니는 비명을 멈추었고 어머니께서 무슨 말인지 설명을 해보라고 하셔서 소문과 제가 겪었던 일들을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얘기를 듣던 미니는 얼굴이 토마토 마냥 새빨개졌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오십만 원씩 이체해줬던 내역을 보여드렸습니다. 이걸 보여드리자 엄마, 이거 아니야. 어쨌든 이거 아니야. 투덜투덜 말했지만 저와 후배, 어머니까지 모두 무시했습니다. 미니가 돈을 받고 있었던 게 사실인가 보네. 미니랑 우리 남편 때문에 힘들게 해서 미안해. 돈은 꼭 돌려주도록 할게. 가족끼리 얘기를 해볼 테니까 오늘은 이쯤에서 용서해 줄 수 없을까? 어머니께서 차분하게 말씀해 주셔서 일단 저와 후배는 집에서 나왔습니다. 몸싸움을 할 수 있다는 생각에 긴장을 했었는데 긴장이 풀리니 맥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훗날 미니 어머니께서 문자를 해왔습니다. 문자의 내용은 미니의 아버지가 연구실에 그 남자가 앞날도 창창하고 집안도 마음에 든다고 저와 헤어지고 그 남자랑 만나라며 저와 미니가 헤어질 수 있게 저를 설득시켜 주겠다고 미니에게 제안을 했다는 겁니다. 저를 철저하게 외톨이가 되도록 소문을 퍼뜨리고 저에게 전화로 거짓말까지 한 거였습니다. 중요한 건 오백만 원의 행방인데 그건 미니가 그놈이랑 데이트하며 다 써버렸다네요. 미니 어머니께서는 오백만 원과 병원에 입원했던 돈까지 해서 육백만 원으로 갚겠다고 써있었습니다. 그 후에 미니 아버지께서 일하시는 곳까지 소문이 나버려서 아버지께서는 쪽팔린다며 일을 그만두시고 미니 어머니께서는 미니에게 육백만 원을 모두 갚으라고 옥신각신하다 미니가 입금을 계속 거부하자 어머니께서 대신 육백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동네 부끄럽다며 이사하려고 집을 내놨다는데 집이 안 나가니 쥐죽은 듯 조용히 집에만 있고 미니는 그 남자랑 이혼한다는 소문도 들리더라고요. 여러분은 저처럼 사랑하는 사람에게 뒤통수 맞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